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오늘 이 수요 예배 가운데 어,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 가운데 깨달아서 그 깨달은 것으로 한 일주일 동안을 또한 믿음으로 은혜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게 됩니다. 이스라엘 뭐 장로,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도 백성들도 모두, 어, 세겜에 모아놓고 여호수아는 이제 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 장면이 바로 오늘 말씀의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 마지막 장으로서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여호수아는 이 연설 이후에 죽기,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이 연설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유언은 그 사람이 살았던 삶을 회고하면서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걸 얘기하는 순간입니다. 과연 오늘 말씀 통해서 여호수아는 어떠한 유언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겼는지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동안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하나하나 나열하게 됩니다. 이 절, 이 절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하나하나 어, 고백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큰 민족을 이루신 사건을 고백합니다. 두 번째로는 위대하고 이 강력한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건져주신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광야 생활을 얘기하게 됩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끌어주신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신 사건을 얘기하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여리고 주민들, 아모리, 브리스, 가나안, 헷 족속과 같은 이러한 주민들과의 전쟁에서 승리케 한 이러한 사건들을 얘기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이 모든 이스라엘의 과정들을 보며 참 험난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은혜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 회고하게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 십삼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의 칼이나 활로서 승리하게 된 것이 아님을 주장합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게 수고하여서 성읍들을 얻게 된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역사하신 것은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이고 엄청난 놀라운 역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땅을 얻게 된 것도, 사십 년 광야에서 살아남게 된 것도, 출애굽하게 된 것도 모두 이스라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신앙은 참 대단한 신앙 같습니다. 사실 여호수아도 말도 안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얼마나 지치고 힘들고 불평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수아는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어떠한 순간은 참 고통스러운 순간이다. 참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 순간은 왜 내 인생에 있었지? 참 필요하지 않은 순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처럼 이러한 믿음의 눈, 신앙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지난, 지나온 우리 삶의 모든 순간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이 사실 담겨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같은 이러한 믿음의 눈, 신앙의 눈을 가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돌아본 이후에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 신들을 치워버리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라. 아멘. 여호수아는 여호와 하나님을 오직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분을 섬기라고 말합니다. 다른 신들은 치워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담대히 선포합니다. 여호수아는 사실 처음에 모세의 후계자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을 때는 참 두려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 일 장에 육 절, 칠 절, 구 절에 세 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심적으로 부담감이 있었고 두려웠기에, 두려웠기에 세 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러나 이 일 장에서의 여호수아의 모습과 이십사 장에서의 여호수아의 모습은 너무나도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는 담대히 백성들 앞에서 선포합니다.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여호와이든지 섬길 자를 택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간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함께 지내면서 백성들이 얼마나 다른 신들 사이에서, 하나님과 다른 신들 사이에서 얼마나 갈팡질팡하며 결단하지 못했다면 여호와의 이 마지막 순간까지에도 이렇게 백성들에게 말했겠습니까? 그런데 참으로 성경에는 이러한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엘리야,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어, 당시 바알 종교가 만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머뭇거리지 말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섬기고 여호와가 하나님은 하나님이면 그분을 섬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제대로 된 결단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러한 모습이 또한 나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러한 책망을 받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디도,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로 라오기, 라오디게아 교회도 하나님 안에 전심으로 섬기지 못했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책망을 들었습니다. 십육 절에 하나님은 이러한 라오디게아 교회를 토해버리신다라고 하시며 강한 경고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어떤 한 부자 청년을 만나게 됩니다. 이 청년은 하나님의 계명을 참 잘 지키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만 한 가지 이 청년 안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청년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뭔가 다 갖춰진 것 같았습니다. 재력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마음속, 마음속에는 한 가지 갈망이 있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러한 갈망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묻게 됩니다. 그 물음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청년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것, 재물에 대한 욕심, 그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청년은 이십이 절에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녀 그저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모든 것들, 모든 사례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엘리야 앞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본문인 여호수아 앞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부자 청년, 라오디게아 교회, 다 이 모든 사례가, 모든 예시가 다 하나님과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중요한 것들 이 사이에서 고민했던 사람들입니다. 다 전심으로는 하나님께 헌신하며 내려놓는 믿음을 보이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는다는 것, 이것은 사실 중간이 없는 일입니다. 어느 정도만 믿는다는 말은 사실 거짓된 믿음입니다. 또한 다른 것, 나에게 소중한 것, 세상적으로 내가 중요시 여기는 것을 마음 한구석에서, 한구석에 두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다? 이것은 사실 거짓된 믿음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아이 돌잔치에 가보면 돌잡이를 합니다. 돌잡이를 하게 되면 아이 앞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놓이게 됩니다. 뭐 돈도 있고 연필도 있고 청진기도 있고 마이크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참 우리 삶도 이렇듯 어릴 때부터 우리가 자라면서 여러 가지를 우리 눈앞에 두고 하나하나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마치 이러한 돌잡이 같은 모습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하나의 선택거리로 그저 앞에 두는 것입니다. 참 더 특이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떠한 하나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내 가족, 친구, 직장, 취미생활, 내가 미래에 이루고자 하는 소망, 그리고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앞에다가 두고 각각 조금씩 신경을 써가면서 다 어느 정도 괜찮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이러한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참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다른 것에다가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저 그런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만을 진정으로 섬긴다는 그러한 신앙은 하나님께 내 모든 것, 관계, 취미생활, 직장, 친구, 물질, 그리고 나까지, 내 모든 선택권까지 하나님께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온전히 전심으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마음은 다른 것들에게 분산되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거리로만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아직도 하나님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모든 것을 결정하는 분입니까? 진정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내 삶의 주인은 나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저 선택당하는 분이십니까? 수많은 신앙인들, 구약에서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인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약에서 따르는 많은 제자들, 이 수많은 제자들은 그 모든 많은 선택들 가운데 나의 모든 선택권을 하나님께 드려서 오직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섬겼습니다. 더 이상 내 인생의 것들을 내가 선택하고 내가 이끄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 배우자, 물질, 미래에 대한 계획, 내가 이루고자 하는 소망, 이것들을 여전히 여러분이 잡고 있다라면, 그리고 하나님마저 여러분이 선택거리로 잡고 있다라면, 여러분은 온전히 전심으로 하나님께 다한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지 않는 신앙인 것입니다. 부자 청년처럼 아직도 세상이 좋아서 세상의 많은 것들을 하나님과 고, 고민하는, 하나님 사이에서 고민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엘리야 앞에 백성들처럼 많은 풍요로운 것들, 세상적인 것들 가운데 머뭇머뭇거리면서 하나님과 그 세상적인 것들을 비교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결단하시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결단합니다. 십오 절 하반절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여호수아는 온 백성 앞에서 자신의 마지막 순간, 그 유언의 순간 앞에서 이렇게 중요한 말을 남깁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간 체험하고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먹고 사는 물질적인 부분도 광야, 광야 가운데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리고 채워주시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수많은 가나안 전쟁들 속에서, 목숨을 건 전쟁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목이 굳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면서도 많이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많았을 텐데도 하나님께서 인내하는 마음을 주셨고 강한 능력으로 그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여호수아 자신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여호수아는 다른 신을 의지하거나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신앙의 길에, 신앙의 길을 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신앙의 길을 여호수아가 택해서 어떠한 고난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원망 소리와 위협을 항상 들었습니다. 다른 주변 나라들에 비해서 미련해 보이고 하찮아 보이는 그러한 신앙의 길이었습니다. 사실 너무나도 답답하고 하나님의 법에 매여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길을 택했습니다. 전심으로 그분만을 선, 섬겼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선택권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을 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바울은 예수를 위해, 그리스도를 위해 바울이 전에 가지고 있던, 소중히 여겼던, 가치 있게 여겼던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배설물처럼 여긴다는 것은 다시는 쳐다보지 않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오직 귀하신 예수님만을 구하고 바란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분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전부를 드려도 더 드릴 것이 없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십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고통과 슬픔, 괴로움과 초라함, 그리고 너무나 소중한 것, 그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고백을 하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떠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까? 이것은 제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직접 하는 고백이자 약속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